네, 반갑습니다. 고박사인베스트먼트 고민용입니다. 오늘 시장이 사실 별로 좋진 않았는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고박사 유튜브 채널에서는 오늘 하루 시장을 정리하고요. 꼭 체크해야 될 뉴스, 이슈 등을 함께 살펴보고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까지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. 채널 구독 버튼, 영상 좋아요도 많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간밤에 뉴욕 증시가 상당히 큰 폭의 하락을 했습니다. 뉴욕 증시 경기 침체 불산, 트럼프의 KO 당했다. 나스닥은 4% 폭락 마감을 했다. 사실 뉴욕 증시 지속적으로 안 좋은 모습이었고 관련해서 관세와 관련된 이슈가 노이즈가 되면서 미증시가 가장 큰 피해를 보고 있지 않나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려요. 특히나 이 테슬라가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을 했죠. 아무래도 당선 때는 가장 큰 수혜를 받기도 했는데 이렇게 트럼프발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관련해서 테슬라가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을 좀 나타내는 모습이고, 뭐 개별 이슈로는 인도량 관련해서 또 이슈가 나와줬지만 인도량 때문에 그 정도 하락이 나올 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 트럼프 때문에 테슬라도 가장 큰 피해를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트럼프가 이 말 한마디를 참 이쁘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말 한마디를 잘 이쁘게 안 해주네요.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경기 둔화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으면서 관세 정책을 강행하겠다고 밝히자 시장 자체에서 투매가 나타났다. 어떠한 발언을 했냐면 여기도 나와 있습니다. 일정한 과도기적 시기가 필요하다라는 발언 때문에 그렇습니다. 딱 이 발언 때문에 증시가 폭락이 나와줬는데 아무래도 관세 정책, 그러니까 미국 우선주의를 지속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이 트럼프가 증시는 안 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이 증시가 하락하는 과정에 일정한 과도기적 시기가 필요하다. 그러니까 지금 시장, 나는 관세를 지속적으로 관세 정책을 펼칠 건데 시장이 하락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그런 과도기적 시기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마 증시에서는 투매가 좀 나타난 것 같습니다. 뭐 파월이 경제는 좀 좋고 물가도 안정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이 트럼프 말 한마디에 다시 한번 시장은 좀 출렁거리는 모습입니다. 관세 관련해서 사실 중국에서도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지만 사실 이 뉴스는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좋은 뉴스로 좀 판단이 돼요.
중국에서 이제 미국의 2차 보복 관세를 시행을 하면서도 대화의 문은 연다라는 이슈가 좀 나와줬는데, 트럼프 정권 1기 때와는 좀 다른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지난 2018년도, 19년도 때는 정말 죽어라 싸우는 모습이 좀 나와줬지만 지금 중국에서 미국을 지금 대하는 태도는 조금 다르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관세 품목도 1차 때보다는 좀 낮은, 그러니까 일정 관세, 일정 품목에만 지금 관세를 부과하는 모습이고 보복 관세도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관세에 관련해서 이슈를, 그러니까 대화의 문은 열어두고 좀 대응을 하고 있지 않나. 그렇기 때문에 얘기만 잘 되면 관세 이슈 빨리 좀 끝날 수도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제 그 뉴스를 좀 보여드릴 때는 인도는 백기를 좀 들었다는 이슈도 좀 나와줬지만 중국에서는 어느 정도 문을 열어놓고 있기 때문에 빨리 좀 해결이 됐으면 좋겠어요. 이 뉴스도 굉장히 좀 긍정적이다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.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중국과 미국의 트럼프 시진핑이 6월 달에 정상회담 개최 논의 시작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제 뉴스가 좀 나와줬는데, 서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을 것 같아요. 서로 얘기를 해야지만이, 그러니까 트럼프도 인도처럼 인도와 관련해서 인도를 지금 뭐 백기를 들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트럼프도 지금 중국의 두 손을 좀 들게끔 하고 싶고, 시진핑도 아마 좀 부담이 있는, 중국도 부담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얘기를 하긴 할 것 같은데, 아마 서로 자기네 나라, 그러니까 트럼프는 미국에서 얘기를 하고 싶을 거고 시진핑은 이제 중국에서 얘기를 하고 싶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얘기가 잘 됐을 경우에 아마 서로 부탁하는 입장으로 보여질 수 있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서로 자기네 나라, 자국에서 얘기를 하고 싶을 것 같은데, 중국은 베이징에서 개최를 선호한다고 얘기했지만 제3국에서 열릴 가능성도 열어두고 시장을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디 나라에서 하든지 간에 빨리 얘기를 해가지고 관세 관련된 이슈를 좀 끝내줬으면 좋겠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와중에서 시장은 어느 정도 바닥을 좀 잡아주는 모습이 좀 나와준 것 같아요. 시장은 뭐 진바닥이라고 얘기는 드릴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가바닥 정도는 잡아줬다고 얘기를 조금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700포인트 기준에서 지속적으로 지지를 좀 받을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. 근데 오늘 706포인트를 터치하고 반등이 좀 나와주는 모습이 좀 나와줬습니다.
추세를 타고 가다가 추세를 이탈하는 모습이 좀 나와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 지속적으로 흘러내리는 모습이긴 하나, 이런 식으로 급락이 나왔을 경우에는 기술적 반등이 한 번쯤은 나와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추세 이탈이 나와준 경우에는 바닥을 좀 다지는 모습이 상당히 좀 중요합니다. 추세를 타고 가다가 조정이 나와줬기 때문에 바닥을 잡아주는 모습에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. 시장이 좋을 때 먹거리가 없을 수도 있고 시장이 안 좋지만 먹거리가 있을 수도 있는데, 최근 시장 굉장히 많이 눌렸고 기술적 반등 타이밍 한 번쯤은 노려봐도 되겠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두 가지 종목을 말씀을 좀 드릴 텐데, 첫 번째 종목은 로봇과 관련된 종목이고 두 번째는 유리기판과 관련된 종목입니다. 뭐 각자 이슈가 있지만 제가 오늘 대마불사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거는 1월달, 2월달에 굉장히 강했던 종목들이 지금 상당히 많이 눌려있는 상황입니다. 눌려있는 상황에서 적어도 기술적 반등 한 타이밍 정도는 노려볼 가능 그런 타점 정도는 나왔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거든요. 로봇과 관련해서 오늘 대표적인 뉴스가 이 현대차와 관련된 뉴스입니다. 보스턴 다이내믹스 AI 로봇 아틀라스. 그러니까 현대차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이족보행 로봇이 아틀라스지 않습니까? 개발 박차, 정의선 체제 힘 싣는다. 사실은 지속적으로 박차를 가하고 있었지만 오늘 이런 뉴스가 다시 한번 나와주면서 시장의 테마로 다시 한번 자리를 잡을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이 현대차 관련해서 로봇 오늘 뭐 티로보틱스라든지 뭐 클로봇 관련해가지고 로봇과 관련된 종목들 한 차례 수급이 좀 붙어주는 모습도 나와줬는데, 그와 관련해서 굉장히 눌림목 있는 종목들 흐름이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. 로봇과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는 이 큐렉소라는 종목을 한번 눈여겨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요. 이 6,000원대에서 7,000원, 한 7,500원까지의 이 구간이 대바닥 구간이거든요. 주가를 딱 보시게 되면 이 구간에서는 지속적으로 뭐 저항을 받던지 박스권을 지속적으로 그리는 모습입니다. 코로나 때는 밀리긴 했지만 그 이후에 향후 몇 년간을 본다 하시더라도 이 6,000원에서 이 7,500원 사이에서는 지속적인 매수세 정도는 지속적으로 들어와 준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2023년도에 대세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와줬지만 다시 한번 6,000원에서 7,500원 구간에서는 매수세가 좀 들어와줬고, 파동이 나온 이후에 현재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이 나와줬거든요. 최근 3거래일 시장 안 좋았는데 이 큐렉소라는 종목, 이 로봇과 관련된 종목은 다시 한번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. 이 큐렉소는 아시는 것처럼 의료 AI에 관련된 로봇 회사입니다. 의료 수술용 로봇으로는 국내 1위 기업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관련된 로봇 테마 이슈가 나와준다면 이 큐렉소 가장 먼저 수혜를 좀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말씀드리고, 특히나 이 기술적으로 조정을 받는 이런 구간 있지 않습니까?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눌림목이 나와주는 구간에서 이 거래량도 같이 한번 보시는 게 상당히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요. 그러니까 상승이 좀 나와주는 과정에서 거래량 빵빵 터지면서 상승이 좀 나와주는 게 첫 번째로 중요하다면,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눌림목 과정에서 거래량이 출회가 되느냐 안 되느냐가 좀 중요합니다. 앞서 개인 투자자분들 물려있는 분들은 조금 힘들 수 있지만 신규로 접근하는 구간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타점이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, 이 눌림목 과정에서의 거래량이 없이 조정을 받고 이런 식으로 가바닥을 잡는 양봉이 3거래일 연속 나와줬을 때 다시 한번 접근을 해봐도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도 상당히 좀 좋은 위치에 있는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려요. 그렇기 때문에 로봇과 관련된 종목 좀 집중해 보셨으면 좋겠고, 그와 관련해서 큐렉소도 한번 같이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종목은, 첫 번째는 큐렉소고요. 두 번째 종목은 유리기판과 관련된 종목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보고 싶어요. 지금 오늘 나온 이슈 중에 엔비디아도 유리기판에 눈독을 들인다. SKC 훈풍 분화. 아무래도 SKC가 이제 시장의 대장 역할로 하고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뭐 필옵틱스라든지 다른 종목들이 더 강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SKC 주식 안 하시는 분인가? 뭐 어느 정도 하시는 분 같은데 조금 아쉽네요. 만약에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<laughs> 더 얘기하면 좀 그래가지고, 아무래도 그 엔비디아가 AI 칩 생산을 하지 않습니까? 이 TSMC도 발표를 하고 있지만 그 유리기판이 아무래도 앞전에 엔비디아가 칩 생산을 하고 개발하는 과정에서 이 발열 때문에 칩 생산이 좀 delay 됐던 그런 경험이 있다 보니까 그걸 잡기 위해서는 지금 유리기판을 사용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, 그걸 이제 TSMC에 요구를 한 거거든요. 앞전에 뭐 플라스틱이라든지 실리콘 같은 경우가 발열을 못 잡다 보니까 이 유리기판을 사용을 하면서 성능을 좀 높이고 전력 소비도 좀 낮춰주다 보니까 이 발열 문제도 좀 잡아주고 이 성능적인 부분에서도 효율성이 높다 보니까 이 유리기판을 사용을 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건데, 그렇기 때문에 유리기판과 관련된 종목들 다시 한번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1, 2월 달에 강했고 현재 눌림에 재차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. 유리기판과 관련된 종목들 많이 있지만 그 과정에서도 제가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 종목은 YC캠이라는 종목입니다. YC캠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또 우리 유리기판 종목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? 사실 뭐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뭐 삼성전자도 유리기판을 직접 제조하겠다라고 발언을 하기도 했고, 뭐 전 세계에 있는 빅테크 기업들이 유리기판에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상장되어 있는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들 충분히 좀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. 이 YC캠 같은 경우는 그 유리기판 제조에 필요한 핵심 소재 3종을 개발을 완료한 상태예요. 그리고 현재 양산 준비를 준비에 돌입을 한 상태인데, 관련해서 기술적으로도 굉장히 추세가 좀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항상 추세선 긋는 연습을 한 번씩 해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데, 이런 식으로 추세선을 그어보게 된다면 바닥에서부터 주가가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오더라도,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오더라도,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 추세선 부근에서는, 추세선 하단 부근에서는 지속적으로 강력한 매수세가 좀 들어와주는 모습이 좀 나타나주는 것을 우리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3만원에서 지금 거의 한 2만원까지 단기간에 마이너스 50%가 빠진 상황에서의 반등이거든요. 그러니까 단기간에 시장이 밀리면서 빠지지 않아도 될 방금 그 큐렉소라는 로봇과 관련된 종목이라든지 유리기판과 관련된 종목들 상당히 많이 밀려 있습니다. 시장 때문에 많이 밀려 있는 상황에서 이 종목 또한 거래량 없이 조정을 받았고 되돌림 양봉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 상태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추세선을 타고 가는 종목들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시세를 받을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, 다만 한 가지 조금 염려가 되는 부분도 있긴 있어요. 어떤 부분이냐면 추세선 지금 추세선을 그어보지만 이 고점을 낮추는 추세선 저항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추세가 꺾일 수도 있고 상방으로 튈 수도 있다. 이 정도는 지금 이해를 하고 이 종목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지만 시장 관련해서 지금 유리기판과 관련된 종목들이 상당히 좀 강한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수렴 마지막 부분이 와 있는 현 구간에서는 다시 한번 추세를 상방으로 돌릴 가능성도 충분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지만 추세선 저항을 받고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손절가는 다소 좀 타이트하게 잡으시면서 이 종목이 2차 파동을 노려보시는 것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. 바닥 구간에 있는 종목이었더라면 뭐 눌린다고 하면은 뭐 2차 매수라든지 분할 매수로 접근이 가능하지만 추세선을 깨고 내려온다면 그때는 매도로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는 기본 중에 기본 아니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그 점만 유의를 하시면서 종목을 보셨으면 좋겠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오늘 제가 대마불사라는 그 주제를 가지고 오늘 로봇과 관련된 종목, 유리기판과 관련된 종목을 말씀을 좀 드렸는데, 시장이 사실 굉장히 좀 어렵다라고 조금 많은 분들이 좀 느끼실 거예요.
지난 영상에서도 700포인트까지는 열어두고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오늘 감사하게도 706포인트에서 반등이 좀 나와주는 모습이었습니다. 어떻게 될지는, 시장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일단은 바닥을, 첫 번째는 바닥을 잡아주고 상승이 나와주는 게 가장 좋겠고, 그리고 지금 역 N자형 형태로 지금 빠지고 있는 과정에서 한 번씩 기술적 반등 툭툭툭 나와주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기술적 반등이 강하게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공략하셨으면 좋겠는데, 그 과정에서 대마 앞전에 시장을 주도했던 종목을 공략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오늘 로봇과 관련된 종목 한 종목, 그다음에 유리기판과 관련된 종목 한 종목, 총 두 종목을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. 고박사 유튜브 채널에서 구독자 조금씩 조금씩 늘고 있고요. 시청자분들도 조금씩 조금씩 늘어가고 계시는데 재미가 있습니다. 네, 채널 구독 버튼, 영상 좋아요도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좀 늦긴 늦었거든요. 오늘 방송을 하고 와가지고 지금 그 11시 이제 26분인데 좀 일찍 영상을 좀 올려야 되는데 지금 주무시고 계실 시간에 올린 거 아닌지 좀 걱정도 됩니다. 하지만 꾸준히 꾸준히 우리 시청자분들 나중에 보시더라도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이라든지 시장과 관련된 말씀 지속적으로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고박사 채널 구독 버튼도 많이 좀 부탁드리겠고요. 영상 좋아요도 큰 힘이 된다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도 좋은 내용, 좋은 종목들, 그리고 또 좋은 영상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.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했다 말씀드리고, 저는 내일 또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